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새벽 인력시장이 뭐 가장 크게 모이는 곳이 있다면 서울의 남구로역 인근이라고 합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또 하루하루 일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벽 세 시, 네 시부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해서 많이 모일 때는 천여 명 정도 또 인력시장에 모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모여드는데 어, 특별히 그 중에 이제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뭐 자영업자들도 있고 사장님들도 있고 또 노숙자들도 있고 또 외국인 근로자들도 어, 많이 또 모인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여섯 시 전까지 또 어, 차가 와서 봉고차에 태우고 이제 일을 가면 다행인데 여섯 시가 지나도 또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 날은 이제 더 이상 일하기 어렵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 그 다음 날 또 새벽에 일찍 와서 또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요즘같이 비 오는 날 또 장마철이나 뭐 경기 침체로 또 겨울이 힘들 때는 뭐 열흘을 쉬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겨울에 한 달을 쉬기도 하고 참 힘들게 버텨야 하는 그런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인터뷰하는 것을 보았는데 요즘 같아서는 무슨 일을 시켜도 뭐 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임금은 얼마 주든지 관계없습니다. 일자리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정말 일하고 싶어하는 또 참 경제가 어려워서 힘들어하는 한 사람의 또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경제 절벽, 코로나 절벽 가운데 또 우리가 취업할 일할 또 길이 막혀 있는 답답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경제적으로 또 여러 부분에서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 우리 젊은이들도 또 취업의 문이 막히고 더 좁아지고 더 힘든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이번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맞이하여 주님이 소망 주시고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우리 예수님은 천국 질서를 설명하시기 위하여 비유의 말씀을 들고 계십니다. 그 비유의 내용은 어느 포도원에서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주인과 이제 품꾼 노동자 사이에 임금 문제 때문에 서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문제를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본문에 길게 읽었습니다만 두 부류의 품꾼들이 나오죠. 한 부류는 정식 고용 계약을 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른 아침에 품꾼들을 고용해서 정식 또 고용 계약을 서로 한 데나리온 주기로 약속하고 이렇게 일하고 있는 사람들, 뭐 고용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주인은 거기에 그치지 않았다는 거죠. 장터에 나가보니 놀고 있는 사람들이 인력시장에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만나는 사람마다 시간별로 가서 그들을 데리고 와서 일을 시켰는데 이제 그 이후에 문제가 생겼던 것이죠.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 여섯 시에 나갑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시간은 유대 시간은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환산하면 여섯 시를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 나가고 아홉 시에도 나가고 열두 시도 나가고 오후 세 시, 여섯 시에 마감하기 전에 오후 다섯 시, 한 시간 남겨도 나가보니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 다 데리고 와서 또 포도원에 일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이 마칠 때 여섯 시쯤 되어서 이들이 품삯을 주는데, 먼저 온 사람이 아니라 나중에 온 사람부터 이제 그 품삯을 주기 시작하는데 모두에게 같이 한 데나리온, 약속한 한 데나리온은 하루의 노동자의 일, 품값, 품삯이죠. 그래서 한 십만 원, 한 십오만 원 정도 뭐 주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러자 이른 아침에 온 품꾼이 아침 여섯 시에 왔죠. 정식 계약을 맺고. 그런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고 한 단 데나리온 받은 사람과 자기들을 동일하게 대접하는 것을 보고 이 화가 나서 주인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우리를 저들과 같이 대우합니까? 뭐 공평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또 원망 섞인 말을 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고 있고 포도원은 천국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품꾼은 우리를 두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먼저 첫 번째 살필 것은 이 부에서 품꾼을 부르시는 주인, 동일하게 품삯을 주인은 주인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알기를 원합니다. 품꾼을 구하는 주인의 모습을 보면 이 주인은 포도를 얼마나 수확을 좀 잘하고 상품 안 다치고 그죠? 좋은 상품 되어서 또 수확을 많이 얻을 것인가 이런 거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또 이익을 많이 얻을 것인가, 뭐 빠른 시간에 따서 빨리 출하하고 어디에 팔 것인가 이런 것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일을 시킬까? 어떻게 하면 일자리를 줄까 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의 이 비유와 비슷한 영화가 이전에 한번 나온 게 있었죠. 많이들 보셨을 텐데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만들었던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쉰들러라는 사람이 독일인인데 군수 산업을 통하여 장사를 통하여 이제 거부가 되고 부장에, 부자가 됐던 사람이죠. 이 차 세계대전 때 군수 물자를 만들어서 이 독일군에 납품하여 부자가 됩니다. 아, 그리고 그의 이제 산업 현장에 일하는 사람들은 어, 정상적인 사람이기보다는 이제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 포로들이었습니다. 거의 뭐 임금을 주지 않아도 되는, 어, 포로들이었죠. 어, 이들은 가스실에 가서 이제 학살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뭐 사실 또 유대인들이 육백만 명이 학살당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어, 고용된 이 사람들은 어, 일을 시키면 가스실에 가서 죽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고용되는 것이 소원이죠. 고용되어서 일만 하면 가스실에 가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쉰들러가 흑백 영화인데 쉰들러 리스트가 유일하게 칼라로 처리된 한 장면이 나오죠. 영화를 자세히 보신 분은 알 텐데 소녀가 이제 불에 태워 죽는 장면이 칼라로 처리돼 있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이 쉰들러가 충격을 받죠. 그러면서 그가 살아온 목적, 돈 벌기 위하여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았던 욕심꾸러기 그 쉰들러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 계기로 그는 모든 재산을 털어서 유대인 한 명을 더 사서 그의 사업장에 고용시키려고 합니다. 그는 돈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살리는 것이 목적이고 유대인 한 명 더 사서 자기 회사에 일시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중에 천 명의 유대인들을 살리게 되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생명의 은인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포도원 비유의 핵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인은 품꾼에게 일거리 주려고 하는 주인의 마음, 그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품꾼은 우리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히 천국 백성 되게 하시려고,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찾고 계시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할 수만 있으면 한 명 더 천국 백성 되고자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으로 비유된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차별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일꾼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사실 뭐 일꾼이 많이 필요하진 않죠. 그들에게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허랑방탕하고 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한 명이라도 더 일할 기회를 주려고 끝까지 포도원으로 장터에 가서 계속 일꾼들을 저녁 시간까지 불러들이는 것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주인의 모습을 봅니까? 포도원으로 부르신 주인은 아침 여섯 시, 여섯 시에 온 사람이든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심지어 오후 다섯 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약속한 대로 동일하게 임금을 지불했죠. 그래서 한 데나리온, 서류상 그들과 약속한 한 데나리온 하루에 임금을 또 동일하게 지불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공정하지 않다고 하는데 그렇진 않죠. 바로 약속한 대로 계약한 대로 지불했기 때문에 주인에게는 불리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차별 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은혜가, 은혜의 원리가 지배되는 곳이 바로 천국이죠. 그리고 천국에서는 우열이나 서열, 계급 개념이 없이 모두가 한 형제 자매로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천국 백성이 된 것, 천국에서 내가 일하고 천국에 초대받은 것, 이것보다 큰 감격이 없고 이것보다 큰 복이 없는 것인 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차별 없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죠. 주인의 성품을 잘 몰랐던 바로 품꾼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 원망했던 사람들은 아침 일찍 와서 이제 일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른 아침에 온 품꾼들이 주인을 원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포도원에서 일하게 된 것을 이들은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놀고 있어야 되는데 주인이 조건 없이 그냥 나를 불러준 것 아닙니까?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들은 일한 보상 대가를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물질, 품삯으로만 생각했던 것이죠. 품꾼에게 있어서는 은혜는 일하고 받은 돈이 아니죠. 일하도록 불러주신 것, 그리고 포도원에서 내가 종일 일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참 은혜 아닙니까? 아, 일찍 부름받은 자의 보상이 무엇입니까? 더 많은 돈 받는 것, 그것이 아니고 먼저 와서 더 많이 일할 수 있는 것, 천국에서 먼저 불러주셔서 먼저 천국을 경험하고 또 먼저 누릴 수 있었다면 그것이 더 큰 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품꾼들은 그렇지 못했죠, 그죠? 그래서 이 품꾼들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보상을 모를 때, 모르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보상을 모를 때 생기는 부작용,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과 비교하고 불평, 원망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품꾼들이 받은 진정한 보상은 한 데나리온의 품삯이 아니었습니다. 포도원에 들어가고 나 같은 자에게 포도원에서 불러주시고 포도원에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신 것, 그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망각할 때 나타나는 현상은 은혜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이 나를 여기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특별히 고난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을 십자가에 주시고 피투성이가 되시면서 천하보다 귀한 한 이 영혼을 향하여 모든 것을 투자하신 그 은혜를 잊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품삯의 양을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합니다. 비교하면 그죠? 어, 못 받고 덜 받으면 억울하죠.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속물 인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포도원 이야기에서 품꾼들이 주인을 원망한 이유, 이들이 품삯을 받지 않거나 주인이 또 품삯을 뭐 변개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햇볕과 바람에 시달리며 하루 종일 고생하며 일한 자기들은 겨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사람과 열두 시간 자기들은 여섯 시 와서 열두 시간 일했는데 동일하게 그냥 한 데나리온 십만 원 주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공평하지 않다, 이들이 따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실 주인은 공평하게 약속한 대로 계약대로 지불을 다 해줬죠. 똑같이 한 데나리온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비교하고 열등감을 느끼고 기분이 나빠하고 결국은 주인을 원망하고 공격하는 부분까지 갔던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비추어야 하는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된 은혜와 보상은 무엇인가, 이 품꾼들처럼 같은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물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보상은 돈이나 명예나 또 권력 같은 것이 아니어야 됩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 땅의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천국 백성 되어 신앙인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 마음을 주신 것, 이게 참된 보상인 것입니다. 신앙인으로 의와 진리와 거룩을 쫓으며 살았다, 살았다는 것도 살고 있다면 이것이 참된 보상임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고 부자 되고 건강도 찾고 자녀들도 잘 되고 성공하고 이 땅에서 떵떵거리는 거 사는 거 보면 축복하고 잘 됐습니다 하기보다는, 아, 왜 나는 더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왜 나에게는, 나는 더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코로나 때 기도 생활도 잘하고 헌금도 잘하는데 내게는 왜 더블로 또 열 배로 복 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히려 마음이 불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불평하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까? 그 사람은 바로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참된 보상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본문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포도원 주인이 되시고 이 포도원이 바로 천국이죠. 그래서 이 품꾼으로 부름받은 것, 품꾼으로 우리가 부름받은 것 자체만 해도 이것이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보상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의 복된 삶, 바로 포도원에 일하는 것 자체가 나 같은 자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나 같은 자에게 영적인 신비, 하늘의 신비를 부어주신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폈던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보상도 영원한 것이고 영적인 것임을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은혜란 놀고 있는 자들을 포도원으로 천국 백성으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에서 일을 많이 했다면, 하나님 자녀로 먼저 부름받아서 오랜 신앙생활 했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고 또 천국을 경험하고 살았다면 그것이 큰 복이죠. 더 이상 다른 또 물질적인 세상적인 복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부름받은 품꾼이 주인에게 원망하고 항의했던 이유, 이들이 받은 은혜를 물질로 계산하고 돈으로 계산하니까 돈 더 주지 않은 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들이 공평을 이야기하죠. 왜 공평하게 집행하지 않습니까? 따지고 보면 주인은 공평합니다. 계약상 하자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들이 공평을 이야기하는 이들 속에는 무엇입니까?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내가 더 받아야 되는데 일 더 했는데 에, 에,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내가 더 이득을 얻고 싶어하는 그런 죄인의 욕망이 도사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 이득 챙기려는 자기 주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평 이야기하지만, 공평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하지만 정말 참된 정의 공평이 지, 집행되고 있습니까? 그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보면 그저 다 자기도 부자 되고 싶고 자기도 손해보지 않고 나의 이권에 또 더 득을 얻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나 사회 서민들이 또 요즘 부동산 투기 문제나 이런 것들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상하고 힘듭니까? 아, 그런데 곰곰이 생각, 생각해 보세요. 나는 왜 그때 그 정보를 몰라서 그 땅을 못 샀을까? 아, 그리고 그, 어, 또 토지 그 보상하는 공무원의 글을 제가 또 칼, 칼럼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하수들이 자기 이름으로 사고 그렇게 하지 고수들은 절대 걸리는 법이 없답니다. 그리고 보상하는 지역에서 일, 이십 미터 떨어진 것에 그런데 땅을 산답니다. 그러면, 어, 열 배 이상 이렇게 또 땅이 뛴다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고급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 우리가 뽑은 의원들, 뭐 공무원들, 뭐 또 그런 관계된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일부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사회에 또 옛날부터 역사적으로 뭐 불의한 것들은 옛날부터 계속 그 짓은 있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 어, 내가 더 누리지 못하고 내가 더 부자 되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내가 좀 더 편해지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한 것 때문에 남들이 잘 되는 것 보면 괜히 마음 상하고 힘들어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 품꾼들처럼 이 같은 불편한 마음이 있고 비교하면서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공평만 주장하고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하나님의 은혜만 지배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망하는 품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저 자격 없는 자는 저렇게 잘해주시고 하나님 왜 나처럼 열심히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위하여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차등을 주셔서 차등 보상제 뭐 더 큰 것 주시면 좋지 않습니까? 차별 없는 은혜가 아니라 공평하게 해주시고 내 권리 좀 더 챙겨주시고 차등을 지어 나한테는 좀 더 많이 보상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차별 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면서 내가 잘못된 생각, 잘못된 행동들을 하고 있지 않은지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들처럼 공평을 요구하고 정의를 이야기하지만 실상 죄인들은 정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 손해보지 않고 내가 더 잘되고자 하는 죄인의 고약한 그런 죄성, 욕망, 이기심이 도사리고 있죠. 그래서 진지하게 오늘 말씀 앞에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부 예배 드리시는 현장에서 또 우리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우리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오직 하나님 나라의 은혜만이, 십자가의 은혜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기를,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감정을 지배하고 나의 손과 발, 행동, 삶을 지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네 번째로 살필 것은 내가 이제 추구해야 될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 쉰들러처럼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야 되죠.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어, 두 비유를 통하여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후에 보면 탕자 비유가 나옵니다. 이 돌아온 탕자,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은데 아버지 돌아갈 때 주시는 유산 주세요. 그래가지고 받아가지고 이제 타국에서 뭐 방탕하면서 다 탕진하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먹고 거지가 되어서 어, 그래서 마지막 아버지 얼굴이나 한번 보자 그러고 이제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아버지가 기뻐서 받아주고 잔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장남이 아버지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 말을 오늘 이른 아침에 또 나와서 불평하는 품꾼들, 또 우리를 향한 말씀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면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래서 이 장자는 어, 여러분 뭐 집 나가다가 방탕하다가 돌아온 자만 탕자가 아니고 집안의 탕자가 더 무서운 탕자죠. 어, 이들은 이제 예수님의 비유상 유대인을 두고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구대의 구약의 유대인들, 어, 또 그들을 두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장남은 어, 기쁨이 없습니다. 지금 잔치하는데 즐거움이 없습니다. 오히려 아버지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 어, 그리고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죠. 그래서 왜 이렇게 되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것이 내 것이고 다 또 내 것으로 알고 누리며 살면 되는데 그것을 복인 줄 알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동생이 방탕하다가 알거지 되고 고생하고 이 돼지 먹는 음식 먹으면서 고생 고생하다가 뒤늦게 돌아와서 아버지가 좋아서 잔치 한번 해준 거, 잔치 한번 해준 거 그거 부러워하고 시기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는 늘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아버지와 함께 교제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재산이 다 장남가 아닙니까? 아, 이미 차남은 나눠줬기 때문에. 그래서 다 자기 것인데, 그죠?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이 장남에게는 그런 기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비유로 얘기하는 포도원 품꾼 중에 먼저 온 품꾼들, 어, 이들이 먼저 온 자로서 보상을 주는 보상이라면 무엇입니까? 먼저 와서 포도원에서 내가 더 많이 일했다는 거, 더 많이 포도원에서 즐기고 일하고 이렇게 놀고 쉬는 자가 많은데 일이라도 주면 또 무슨 뭐 임금을 주든 안 주든 일이라도 맡겨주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이런데 나에게 일을 맡겨준 거, 그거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랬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 그리고 탕자부에 나오는 장남, 이들은 아침 여섯 시에 나와 또 일하는 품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공통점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몰랐습니다. 몰랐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형제를 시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 가운데 불러주시고 새 생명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왜냐하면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같이 읽습니다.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놀라운 주님의 복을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피투성이가 되시고 생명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이유, 새 생명 가운데 행하고 이제 하나님의 복된 삶, 천국의 삶, 하나님의 영광의 삶을 경험하며 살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먼저 예수 믿어 내가 새 생명 가운데 살게 되었다면 이것이 참된 복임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면 거기다가 또 하나님 무슨 복을 더 주시겠냐, 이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복받은 삶인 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산 만큼 복이요, 진실하게 산 만큼 복이요, 또 우리가 나누고 섬기고 베풀며 산 만큼 복입니다. 어, 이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만큼 우리가 더 복받은 자라는 것을 확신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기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차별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우리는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 잘해주시는 주인이죠. 주님을 우리도 사랑하고 남들이 잘 되면 시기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더 우리도 축복하고 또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권리 찾는 생각하지 말고 주님 나라의 은혜의 원리죠. 하나님의 은혜만을 생각하고 그거 생각하면 감사 찬양하는 수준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 믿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이 최고의 보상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품삯이 물질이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초라해집니까? 천국 백성으로 산 결과와 보상이 고작 이 세상의 물질, 또 세상의 뭐 건강, 세상의 뭐 권세 얻는 것이 보상이라고만 생각하면 얼마나 초라한 삶이고 어리석은 삶이 되겠습니까? 괜히 천국 백성 되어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누리는 것 누리지도 못하고 쾌락도 즐기지도 못하고 손해보는 것 같다, 이런 생각 가지는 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남들처럼 술집에서 좀 바람도 피워보고 또 나이트클럽도 가보고 와인바도 가보고 주점도 가보고 주일날 놀러도 가보고 나는 예수 먼저 믿어가지고 내가 손해보는 게 너무 많다, 이런 생각 가지는 게 비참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 것, 이 세상의 쾌락, 이 세상의 유혹들에 빠지지 않고 죄에 빠지지 않고 세상에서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고 세상 것 누리지 않는 것이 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주님이 곧 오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깨끗하고 순결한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세상 것에 때 묻어가지고 여러분 그것들 잔상들 치우려면 얼마나 또 고생합니까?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게 산 것이 복입니다. 의와 진리 가운데 살아왔다면 그 삶은 제대로 사는 것이고 잘 살고 있다라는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말씀의 결론으로 차별 없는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형제가 잘 되고 우리 형제가 복받는 것처럼 느껴지면 더 축복하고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함께 우리가 주의 나라 백성으로 또 믿음으로 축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생명 살리는 현장에 함께 동역하며 살아가는 삶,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주간 그 삶을 사시고 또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온전히.